안녕하십니까. 예, 캐스터를 맡은 조서광, 그리고 해설위원으로 김영삼, 박성철 위원 두 분 어, 함께 해주시겠습니다. 어, 유월 이십일일 어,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하목선 A매치가 어, 이제 시작되겠습니다. 어, 주심으로는 남은영 어, 선수가 지금 주심으로 봐주시고, 부심으로는 최윤 선수 그리고 최유호 선수가 부심으로 봐주고 있습니다. 원래는 캐스터로 어, 김성재 위원과 그리고 해설의 김정주 위원이 하기로 했었는데, 어, 방송상 문제로 어, 저와 이 양쪽의 두 분께서 이렇게 하는 것에 있어서 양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순간 예, 이제 경기가 시작되겠습니다. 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어, 뛰는 팀이 베스트, 그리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유니폼을 입고 뛰는 팀이 에이스 팀이 되겠습니다. 어, 선수를 간략하게 설명드리자면 어, 베스트 팀의 김영삼 선수가 골키퍼, 그리고 수비로 이기정 선수, 이태곤 선수, 조현준, 조현준 선수, 그리고 미드필더의 박영균 선수, 조서광 선수, 남정배 선수, 이상원 선수, 그리고 공격진의 백영문 선수, 양수환 선수, 김홍기 선수 이렇게 어, 진영이 되어 있고, 그리고 에이스 팀은 골키퍼의 이창엽 선수, 그리고 수비의 곽현종 선수, 현영광 선수, 윤동옥 선수, 그리고 미드필더의 서경배 선수, 장석기 선수, 강성철 선수, 김재철 선수, 그리고 공격진의 정기수 선수, 박성철 선수, 천병호 선수가 어, 위치하게 되겠습니다. 자, 이제 어, 시작을 할, 어, 공이 차는 순간 이제 공이 시작됐습니다. 자, 베스트 선축으로 시작하죠.
네.
네, 시작했습니다.
자, 지금 어, 시작하자마자 어, 소방전인데 지금 뒤에서 돌리고 있는 베스트 팀입니다. 어, 지금 드론으로는 Han Chul 선수가 어, 찍고 있습니다. 자, 아웃이죠? 어, 천병호 선수, 예, 지금 왼쪽에서 박성철 선수에게 했는데 이제 커트 당했습니다. 네, 자, 왼쪽으로
아, 예.
아, 네네.
예, 커팅하는 순간 넘어져 있는 선수가 지금 누군가요?
박영근 선수 같습니다.
박영균 선수입니다.
예, 박영근 선수.
예, 박영균 선수 오늘 참 많이 넘어졌었는데 어, 지금 아픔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네. 아까 여기 얼굴을 뭐 다치지 않았었나요? 괜찮나?
예, 나중에 예, 지금은 이게 지금 삼 쿼터라서 아직은 부상 전이에요.
나중에, 그, 어. 네. 그런 얘기하면 안 됩니까?
아, 괜찮습니다.
<laughs> 아, 예.
예. 지금 이게 후속으로 우리가 어, 영상을 보면서 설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다소 좀 현장감이 떨어질 수도 있는데 어, 일단 우리가 지나서 하기 때문에 나중 결과를 알고 한다는 거 참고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순간 예, 좋은 위치에 어, 가고 있는데 예, 현영광 선수인가요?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네, 밖으로 걷어냈습니다.
안전지대로 예, 잘 걷어냈습니다. 계속해서 드로잉으로 베스트의 공격이 이어지겠습니다.
일 쿼터에 서로 이제 뭐 전력들 분석도 좀 하고, 에, 나름대로의 또 필승 전략을 가지고 나온 것 같아요.
네. 자, 크로스가 아, 연결이 안 됐죠.
예.
이상원 선수 같은데요.
네.
네, 왼발이 좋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네, 왼발로 한번 자신감 있게 쳐봤습니다.
자, 이창엽 선수 예, 골킥. 자, 오른쪽으로 돌리고 중앙에서 미드필더 다시 뒤로. 자, 오른쪽 중앙, 아니, 줄 곳을 찾고 있죠. 예, 빠져나왔습니다. 자, 미드필더로 연결이 됐습니다. 지금 선수가 정확하게 안 보이는 거, 예.
장석, 장석길 선수, 예, 장석길 선수입니다. 예. 박성철 선수.
예, 박성철 선수.
아, 네.
예, 제 왼쪽에 있는 위원이죠. 예, 칠 번 선수.
공을, 예, 달라고 해놓고 실수를 하네요.
네네네.
네.
어, 지금 오른쪽으로 연결돼서, 예, 윙으로
아, 예.
아, 네.
가는데 반칙인가요? 예, 반칙.
네네.
어, 핸들링 반칙이.
아, 예. 핸드볼 반칙. 예.
자, 왼쪽으로, 예, 연결됐습니다. 자, 지금 뺏겼고,
왼쪽에서 우리 곽현종, 예, 선수하고요.
예, 맞습니다.
예, 또 우리 백용문 선수하고 또 이렇게 싸움이 아주 볼만한 싸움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예, 계속해서 드로잉. 자, 백용문 선수 공을 받고, 예, 예, 슛을 날렸는데, 예, 예, 정확하게 맞지 않았습니다.
네, 이상원 선수 슛인데, 네, 정직하게 공이 날아갔습니다.
자, 어디로 줄지 지금 이창엽 선수가 보고 있죠.
우리 이창엽 선수가 골키퍼 보고 있는 우리 이창엽 골키퍼가 실력이 굉장히 많이 좋아졌습니다.
네. 그 전에 교육받은 게 효과가 있었다면서요.
아, 예,
그 뭐
예.
맞습니다.
어디서 배운 거죠?
어, 할맨에서 요번에 할맨 아카데미 축구 아카데미에서 우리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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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전문적인 선수에게 배웠다고 하는데 그 누구시죠, 그분이?
그 원장님이 누구세요?
예. 국가대표 골키퍼 국가대표 박영수 감독님을 통해서 예, 예,
어. 아, 그렇군요.
네.
배웠습니다. 아, 예.
아, 헤딩으로 안전하게 골키퍼에게 줬습니다. 이창엽 선수 공을, 어, 가볍게 앞으로 주고 있죠. 아우, 뭐 반칙이었나요? 반칙인가 보고.
아닙니다.
예,
옵사이드입니다.
업사이드 같습니다.
오프사이드.
업사이드.
예.
네, 옵사이드 판정이 났고요.
자, 좌측으로 돌리고 있고, 예, 윤동욱 선수에게, 윤동욱 선수 윙으로, 지금 미드가 아니라 바로 윙으로 줬죠. 예, 선수가 안 나오고 있는데 천병호 선수. 네, 천병호 선수 공을 잡고, 예, 가고 있습니다. 자, 패스를 줘야 되는데 계속해서 가고 있죠.
아, 예.
네.
우리
아, 저
예, 전,
송영근 선수죠?
선수
송영근 선수가 걷어낸 건가요?
아닙니다.
아, 조현준
조현준
아, 조현준
선수네요.
선수.
네, 네.
선수.
아, 아주
조현준 선수가 예, 잘
예.
수비가
걷어냈어요.
예,
탁월합니다.
예.
조현준 선수도 골키퍼 교육을 받았는데, 예,
어,
예.
수비가 굉장히 늘어난 것 같아요. 예.
아, 골키퍼 교육을
골키퍼 교육을 받았는데
네, 근데
네, 수비가
수비 실력이 늘어났다.
수비 실력이 늘어난 것 같아요.
아, 예.
예, 굉장히 안정적으로 오늘 경기를 운영했습니다.
아, 참, 네, 특이하네요. 네.
자, 지금 첫 번째, 첫 번째.
아주 안정적으로, 네, 조윤호 선수 수비를 해줬습니다. 자,
네, 크로스.
자, 김재준 선수. 오!
어, 공을 잡았는데, 자, 밖으로 나오죠. 자, 슛! 예, 안정적인 김영삼 골키퍼의 예,
아, 천정호 선수.
어, 저 골키퍼, 예, 아주 마음에 드네요.
선방이었습니다. 예, 멀리 공을 날리고 있습니다.
예.
자, 각축전. 네, 양수환 선수.
아, 남정배 선수.
어, 이거 뭔가요?
남정배 선수.
네, 남정배 선수의 미스죠. 예.
자, 다시, 예, 골을.
예. 자, 윙으로 날립니다. 자, 중앙으로 상대편에게 공이 갔죠.
자, 영선 선수 볼 잡았고요.
윙. 자, 백영문 선수에게 공을 줬습니다. 자, 백영문 선수 공을 잡고,
자, 끝까지 뛰어갑니다.
자, 우리 곽현정 선수, 네, 네, 아, 좋습니다.
자, 들어가야죠. 아, 공.
아, cutback을 해줬는데요.
아, 올렸어.
예, 받는 선수가 없었습니다.
예, 자, 아쉬워요.
자,
예.
자, 강성철 선수 잡아서.
안정적으로,
강성철 선수 윙으로 연결이 됐습니다.
예, 윙으로 연결해줬습니다.
자, 정길수 선수. 요즘에 정길수 선수가 윙을 많이 보면서, 예, 크로스도 좋고 속, 어, 달리는 주력도 좋아서 굉장히 지금 사람들에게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예. 원래 우리 정길수 선수가 잘 달립니다.
맞습니다.
예, 아.
아, 근데 또 우리 이기정 선수 못지않게 또 수비를 잘해주고 있어서 아주 볼만한 영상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아, 둘 다 화목선에서 가장 주력이 빠른, 예, 사오십 대가 되겠죠.
언제 한번 달리기 시합을 했으면 좋겠어요.
네, 크로스. <laughs> 한번 추진 한번 해보시죠. 총무님이 하시면 되지 않겠습니까? 예. 야, 공 던지기로 우리 김원기 선수.
자, 김홍기 선수 잡았습니다.
네. 자, 줄곳을 찾고 있는데, 네, 윙으로, 어, 뒤에 어, 연결됐죠?
자, 좋고요.
양수환 선수.
자,
네, 연결됐습니다.
야, 오프사이드 아니죠?
자, 김홍기 선수.
오프사이드 아니죠?
예.
네.
우리 김홍기 선수도 선수 출신이라고 얘기를 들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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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창 시절 때 했었다고 합니다.
아주 몸놀림이 좋습니다.
이상원 선수가 패스해주고 다시 남주.
자, 주고, 아, 아쉬워요.
아, 네네.
자, 어떻게? 아, 예.
이 대, 이 대 일이 발에 꼬이면서 이제 결국엔 상대 쪽 에이스에게 공이 넘어갑니다. 자, 강성철 선수.
예, 발놀림이 좋죠, 우리 강성철 선수.
네, 강성철 선수가 공이 끈적끈적하게
네.
아, 좋습니다.
뺏기가 어려워요.
아, 네, 또 우리 이태곤 선수.
자, 아웃시키나요?
네.
네, 안전하게 공을 골라인 시킵니다.
이태곤 선수 아주 센터백 보시면 안정적으로, 에, 또 라인도 잘 올리고 내리고 잘하셔서, 예, 움직임이 좋습니다.
그렇죠. 음. 어,
아, 예, 나갔죠.
네, 나갔죠.
예.
아웃이요. 저기 방금 패스를 주신 분이 이기정 선수죠. 예, 예,
네.
네, 네.
예.
발은, 발은
그런 거 얘기 안 해도 돼요.
어, 아, 아예, 아예 저기서 누가 손가락질하는 게 보여가지고, 아.
빠른데, 네, 네. 발밑 기술은, 예, 발밑 기술은 좀 할맨에 오셔서 연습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네. 네, 네. 좀만 더 연습하면 굉장히 좋은 선수로 성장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예. 그래도 할맨의 마지막 때 잠깐 이렇게 와서 연습을 하면서, 예, 예, 예리한 그런 킥들이, 그 예전에 우리 기억하시죠?
네, 한 두, 한두 번, 예, 나와서, 예, 한 번씩 나옵니다.
예, 우리 이기정 선수가 또 우리 양수현 선수한테 크로스 촥 올렸는데, 아, 또 리플레이 나올지 모르겠는데, 네, 이렇게 딱 올렸는데 헤더.
아, 멋있어. 예, 몰라요. 또 예, 편집하시는 분이 이기정, 이기정 선수이기 때문에 나올 수도
네네네네.
자, 예.
있어요. 자, 자, 초, 아, 예,
자, 박영문 선수, 박영문 선수. 아, 네.
네.
걷어냅니다.
예. 자, 못 맞고, 못 맞고 나가는 볼 코너킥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크로스. 예, 코너킥 이제 양쪽 다 한 번씩이죠, 지금.
자, 코너킥 전담은 거의 남정배 선수가 하죠.
네네. 자, 베스트 팀이 지금 첫 번째 코너킥인가요?
아, 아닙니다. 두 번째. 아까 예, 이상훈 선수가 이쪽에서 한번, 자, 올렸습니다.
아, 두 번째. 아, 두 번째 코너킥. 네, 나이스 선방.
네.
우리 이창엽
네, 잘 걷어냈고요.
자, 강성철
골키퍼의 선방이었습니다.
철
네,
선수의
선수가,
강성철.
걷어내기.
네네네, 좋습니다.
자, 조현준 선수죠. 어, 이거 뭔가 뒷북치기.
어, 흘렀.
어, 좋습니다.
예, 예.
어, 칠 번단 저 선수.
뒷북치기.
어,
예, 예,
자, 박성철.
박성철 선수.
박성철 선수 지금 일 대일.
어, 뭐 거의 손흥민, 손흥민처럼 뛰고 있네요.
네, 뒤로.
네네.
예, 리턴. 어, 아쉬워요.
아, 예, 남정배 선수.
우리 천병호 선수가 남병호, 남병, 남정배 선수에게 예, 뺏기는 장면입니다. 어?
아, 예.
아!
네네네, 좋습니다.
예.
반칙입니다.
이때 뭐 카드가 나오네요. 네. 조성환
아, 네네.
누구죠? 아, 조서강 선수가, 예, 예.
선수가 강성철 선수를 막은 장면에서 예, 진로방해를 했다라는 판단이 나온 것 같습니다.
그게 진로방인가요? 아, 예.
예, 남은영 선수가 자비 없이 그냥 카드를 꺼내버립니다. 네, 오른쪽. 예, 주고 갑니다.
자, 자,
결국에는 뒤로. 자, 연결.
어, 아직 공 살았습니다.
아, 백영문 선수,
백영문 선수,
공
백영문
네, 백영문
살았어요.
선수 잡았습니다.
선수.
볼 잡았습니다.
자, 중앙에 선수들 많아요.
네, 우리
예.
자, 양산 선수에게,
박현정 선수와,
아, 걸렸습니다.
아, 예, 그러나,
어, 계속 살았습니다. 예.
아, 아,
네, 아,
이거 뭔가요?
예.
네네.
패스미스 나왔습니다.
네, 이럴 때 둘 다 빠르죠.
아, 우리 윤동 선수와 김홍기 선수.
네, 또 경합 장면이었습니다.
예.
자, 저 달라고 지금 손짓하고 있는 박영규 선수.
자, 박영균 선수, 예.
아, 사인이 안
아,
아, 사인이 안
맞았어요.
패스미스 냈어요.
맞았네요.
예.
네.
네, 사인이 안 맞았어요.
박영현 선수 모처럼 오버래핑 했는데 사인이 맞지 않았습니다.
네, 강성철 선수 좀 전에 조성환 선수에게 경고를 얻어내.
자, 옆에 천병호 선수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아,
아, 네, 스킬
어,
예.
좋습니다.
좋습니다.
김재철 선수 스킬이 좋습니다.
네, 김재철 선수가 어, 상당한 테크니컬.
자, 걷어내기. 아, 살았습니다. 볼 살았습니다.
자, 이번에는 연결됐죠?
자, 볼
네.
네.
살았습니다. 남종 선수.
네, 줄 곳을 찾고 있는데 여의치 않으니까, 예.
자, 양선 선수에게.
지금 이 대일 패스 성공했습니다.
자, 남종 선수.
네, 좋아 봤습니다.
아, 다시 한번 양선.
좋은 기회. 자, 왼쪽
어.
어, 네네, 자리가 났습니다.
윙으로. 네.
그대로 슛!
아, 맞고 나갔는데, 예, 골키퍼가 처리하고 있습니다.
아,
이창혁 선수 공을 잡지 않고, 어, 이제 잡네요.
네. 아, 이게 새도 날아다니네요.
네. 자, 뒤로 리턴 패스. 자, 왼쪽으로 벌리죠. 윤동욱 선수.
자, 윤동욱 선수.
윤동욱 선수가 앞에 천병호 선수가 있을 것 같은데, 네, 천병호 선수.
전반적으로 양 팀이 수비를 안정적으로 잘하고 있는 것 같네요. 네.
어,
자, 어우,
아, 아,
아,
잘 막았어요.
조현준 선수
아, 조현 선수 걷어냈습니다.
조현준 선수.
수비에 아주
아, 예, 걷어냈네요.
네.
탁월한, 예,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예.
야, 장석기 선수.
할맨에서 골키퍼 훈련을 했는데 수비를 너무 잘합니다. 예.
네, 그쵸. 아까 말씀드렸듯이 골키퍼 교육을 받았는데 수비 실력이 올라갔어요.
아, 그렇죠.
<laughs>
할맨에 오시면 골키퍼 훈련을 받으면 수비 실력이 늘어납니다.
네. 자, 어,
자, 다음에 또 할맨이
아, 네,
헤딩. 네,
열리면 예, 참여해 주시면
김준희
강상철 선수.
좋겠습니다.
슛!
슛!
슛! 아, 유효슈팅.
아, 네.
아,
네, 김영선 선수 굉장히 선방하고 있어요. 아까도 봤고 지금도 굉장히 안정적으로, 예, 공을 처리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예. 자, 뻥 찼습니다.
예, 헤딩.
네, 헤더했군요.
어, 살짝.
오, 자, 김재철 선수.
오!
자, 누군가요? 자, 사람들한테 둘러싸여 있죠. 세 명. 예, 결국에 빠져나오지 못하고, 예,
어, 같은 편. 같은 편, 같은 편.
네, 네. 네, 심판이 반칙을 본 것 같네요.
반칙이 주어졌습니다.
네네.
네.
어, 김재철 선수의, 김재철 선수의 반칙을 선언했습니다.
누구의 반칙? 아, 김재철 선수의 반칙인가요? 아, 예.
이 가축전이 가축상이어가지고 정확하게 볼 수 없었는데 심판이, 어, 김재철 선수의 반칙이라고 본 것 같습니다.
우리 남은영 심판이 오늘 심판을 잘 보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운영을 잘하죠.
네. 매의 눈으로 잘 보고 있습니다.
뒤로 헤딩.
서경배 선수인가요?
예, 예.
네, 성현 선수도 발밑 기술이 좋습니다.
네.
어,
아, 예.
아, 네네.
예, 이번에 뺏었습니다. 어디로 줄까요? 자, 왼쪽으로 연결됐죠. 자, 백영문 선수.
자, 됐죠. 박영, 백영문 선수.
자, 뒤로 또 나왔습니다. 백영훈 선수, 우리 곽현정 선수.
백영문 선수, 예, 지금 줄 곳 많습니다.
네. 경합 장면인데요.
자, 크로스.
네, 바로 올리고 크로스. 아, 저게 발에 안 닿네요.
아, 헤딩 나갔어요.
저게.
아.
아, 지금 머리 쪽이었던 것 같은데,
백영훈
예, 예.
예,
헤딩, 헤딩이 빗나갔어요.
선수가, 네.
예, 머리 쪽이었던 것 같은데, 아, 약간, 아, 벗어나서.
예. 아, 아쉽습니다.
그래도, 자,
자, 누구죠?
자, 코너킥 누가 차는 거죠?
코너킥
예, 남정배 선수인가요? 예.
네, 네.
왼발로 찼는데
어, 이상원
어.
상당히 멀리 가죠.
선수인가요? 이상원 선수 같기도 하고요.
아, 이상원 선수가요?
이상훈 선수.
네.
아, 예.
이상훈 선수가 왼발잡이입니다.
네, 강상철 선수.
왼발이 굉장히 좋아요.
좋습니다.
아, 이상원 선수가 왼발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네. 어, 넘어졌는데, 예, 반칙 불었습니다.
어! 어!
아, 네.
아.
네, 네, 반칙 불었어요.
자, 부상당한 선수가 누구죠?
아, 지금.
박영균 선수 같은데요?
지금 영상이
네.
어, 예.
안 잡아줘가지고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그런 것 같아요.
네. 한번 리플레이 영상을 한번 보고
예.
예.
싶은데요. 네, 네.
예, 잠깐 경기가 스톱했죠.
아.
어, 박영균 선수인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어,
네.
네.
우린 결과를 알고 있으니까 아까 얼굴을 다쳤을 때 그 장면이 아닌가 싶은데, 예,
어.
네, 네.
입이 많이 부었었거든요.
아, 아,
네.
예, 예, 입이 위아래가 다 이렇게, 어, 약간 터진 것처럼 보였었는데 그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예. 음흠.
어, 여기도 좀 누구죠? 어, 윤동욱 선수 아닌가요? 다리를 풀고 있네요.
아, 예.
저기 화면을 왼쪽을 좀 비춰주면 좋겠는데 누가 쓰러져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는, 어, 이제 좀 보이네요.
네.
예,
네.
네, 아무래도 A매치다 보니까, 아, 오비 경기여도 상당한 치열한 지금 경기 양상을 지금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맞죠? 예, 그 장면이 맞네요. 예. 네네. 네.
여기서 지금 박영균 선수가, 어, 입 주변에 상당한 타격을 받은 상황인데, 어, 영상으로는 잘 나오지 않았지만은, 어, 어쨌든 경합 과정에서 부상이 있었던 장면입니다. 자, 지금 레프리가, 어, 잠시 경기를 중단하고, 어, 선수 상황을 살피고 이제 조치를 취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결국은 선수 교체가 된 거죠.
네네네.
지금 예, 나갔고 송영근 선수, 예, 송영근 선수와
네, 송영근 선수가
네.
예, 교체가 됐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예.
등번호 십삼 번 달고 있고요.
예, 송영근 선수. 예.
네, 큰 부상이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송영근 선수도 굉장히 잘해요.
네, 네, 네.
예.
어우, 이창혁 선수의 특징 중에 하나가 볼 찰 때 엄청 높이 멀리 차요.
아, 예,
네, 네.
응.
맞습니다.
남정혜 선수 또
아,
남정희 선수.
커트에서 들어가고 있습니다.
남동현 선수.
네, 발재간이 좋죠?
아, 저기요.
자, 왼쪽 비었죠?
자, 왼쪽에 박영근 슛!
슛!
슛! 아,
나와!
오, 이창혁 선수 선방입니다.
선방.
야.
선방. 네, 네, 네.
야, 두 번! 야, 세 번!
슛!
어, 어,
네 번! 아, 결국에는 막혔, 막혔습니다. 그
아, 이창엽
네, 네.
난전에서, 예.
선수가, 야, 저 들어가는 거를 막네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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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이상원 선수하고 지금 경합 장면에서 우리 정길 선수가 지금 넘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아,
지금 어떻게 보면 골이 양쪽 다 안 터지고 있는데, 어, 이럴 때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네, 지금 보니까 조금 양팀이 과열되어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예. 네네네.
지금 예, 박영균
예.
이럴 때 양쪽 다 해법을 좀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선수 쓰러진 이후에 네, 결국에는 골이 나와야 되는데, 네, 칠 번 저 선수 외롭게 지금 서 있네요.
그쵸. 골이 지금 너무 안 나오고 있어요. <laughs> 자, 왼쪽에 있는 박성철 선수 어떻게 보면, 예, 예, 뭐 세계적인 스트라이커도 네 명까지는 안 먹는데 이렇게 대단한 선수입니다.
보니까 아, 지금 외롭습니다. 네 명에 고립돼가지고 지금 외롭게 서 있네요. 네. <laughs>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아, 예, 이창엽 선수, 예,
네, 가볍게 잡아냈습니다.
예, 아,
네.
잘 잡았습니다.
진짜 안정적이에요. 양쪽 골키퍼들이.
할맨 아카데미를 통해서 아주 실력이 일취월장했습니다.
자, 윤동욱 선수가,
윤동호 선수가 치고 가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자, 천병호 선수.
예, 패스. 자, 오늘의 재미 중에 하나, 김재철 선수와 조소강 선수의,
자, 김재, 네, 자.
아, 또 경합 장면이네요.
예, 지금 일 대일, 예,
오,
아, 예.
예, 지금 완전히 등진 상태에서, 어, 김재철
아.
뭐, 어떻게 푸싱 파울인가요?
선수가 조성환 선수를, 예, 밀었죠.
예.
밀었는데 본인은 안 밀었다 라고 하고 있는 상태인데, 예, 남원영 선수가 정확히 본 거예요.
네네. 심판은, 남은영 심판은 지금 푸싱 파울을 선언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당한 선수가 저희이기 때문에, 예.
네, 당하셨군요.
<laughs> 당한 선수가 저기, 저희이기 때문에.
또 뭐 김재철 선수한테 물으면 또 본인이 당했다고 얘기할 수도 있어요.
예, 근데 저 상황은 그렇습니다.
네네. 이 입장차가 있기 때문에.
자,
네네네.
자, 이기준 선수.
자, 왼쪽으로
아, 이게 킥 좋아요.
좋고.
연결됐죠? 네, 좋습니다. 상황 좋은데?
남성규 선수인가요? 자, 양수환
네, 네.
자, 양수환 선수.
선수.
아, 이 퍼스트 터치가 좀 아쉽죠?
아, 예, 좀 길었어요.
네.
네네.
자, 어, 공을 기다리는 순간
네, 경기 계속되고 있습니다.
자, 누구죠?
김재철 선수에게 뺏겼어요.
김재철 선수. 아, 예.
네네.
자, 송영근 선수가 넘어지면서 반칙 선언이 됐죠.
선수, 예, 예. 발이 걸렸어요.
네, 바로 시작합니다.
네.
네, 천병호 선수 공 몰고 가네요.
자,
자, 어떻게 줄 것이냐?
자, 네네, 어떻게 줄 것인가?
자,
패스
네, 네, 어,
예.
이 대 일 성공.
좋습니다.
네.
네.
자, 크로스.
천병호 선수 크로스 올립니다.
크로스, 아, 네,
네, 나이스.
아,
정직하게 또
우리
예.
키퍼에 갔네요.
김현상 골키퍼가 안정적으로 처리를 했습니다.
네, 김현수.
아, 제대로. 좋습니다. 아, 아,
네,
자, 경합, 경합.
남정구 선수.
아, 네.
네, 처리를 하죠.
현영강, 현영강 선수가 처리했습니다.
네, 안정적으로 처리하는.
네, 센터백 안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백영문 선수 볼 잡고
자, 계속해서 공은 베스트 볼. 자, 영, 어,
이상훈 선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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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백영문 선수에게 연결됐습니다.
다시 잡았습니다. 자, 크로스.
자, 크로스. 자, 연결됐죠?
자, 슛! 아,
아, 자,
아, 네네.
예.
감각적으로 받은 볼을 바로 슛을 쐈는데 그게 되지
아, 근데 골키퍼
네네.
않았어요.
정면입니다.
네네.
예.
자, 윤동욱 선수.
지금 약간 자리가
네, 장석기 선수.
아, 장성기 선수, 장성기 선수, 자,
겹치는 부분도, 네, 아우.
아, 좀 길었네요.
아, 예.
윤동욱 선수 공을 받지 못하고 아웃이 됩니다.
네.
베스트 볼.
아, 그래도 오비 경기도 상당히 다이내믹하네요.
응, 응.
네, 경기가 재밌고요. 네, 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자, 김홍규 선수에게 연결. 이상훈 선수 공을 지키지 못하고, 예, 되죠.
네, 또 강승규 선수 와서 바로 커팅했군요.
네, 중앙에 서경배 선수, 자, 김재철 선수, 조성원 선수 또 붙었죠.
서경배 선수
네.
주고 서경배 선수에게 다시,
네.
야.
자,
안정적으로 풀어갑니다.
네, 지금 왼쪽에 천병호 선수가 있을 거예요, 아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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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휘슬 다시 불렀죠. 예, 다시 시작합니다.
네. 공이 움직여서 다시
네.
예.
놓고 하라는 심판의 판정이 있었습니다.
네. 자, 오른쪽으로.
곽현종 선수
네.
네.
좋습니다.
자, 정기수 선수.
정기
자, 크로스가 좋죠, 저 선수.
정기수 선수, 예.
자,
중앙으로 크로스.
아, 이때 천병호 선수 좀 밀어줬으면 좋았을 텐데 조금 아쉽습니다.
예, 조성환 선수 오른쪽으로 조현준 선수에게, 조현준 선수 줄 곳을 보고 있는데, 어, 어, 패스가 좀 정확하지 않았죠.
자, 패스 좋습니다. 아,
네, 지금 우리 박성철 선수, 어, 저희 넘어진 선수가 누군가요?
자, 남정,
장석길 선수입니다.
장석기 선수.
네.
음, 남은영 심판이 지금 상태를 살피고 있습니다. 네, 크게 문제는 없나 봐요. 바로 시작을 하죠.
네.
자, 강성철 선수 공을 잡고 돕니다.
고, 슛!
슛!
자, 슛!
아,
아, 예.
야, 감아차서.
네네네.
회심의 슛, 회심의 슛이었는데, 예.
네. 자, 안 될 때는 이렇게 중거리를 한 번씩 주는 것도, 예.
그렇죠. 회심의 슛이었는데 어림없는 볼 됐습니다.
예. 자, 바로 앞으로
자, 이태곤 선수에게,
이태곤 선수, 왼쪽에 이기정 선수인가요?
네, 이기정 선수에게, 자,
네, 이기정 선수.
어, 좋습니다.
길게,
네, 앞으로 연결이
잘
자,
됐죠? 자,
연결했어요.
어, 오프사이드 아닙니다.
양산 선수, 양산 선수.
오프사이드 아닙니다. 네,
아, 뒤에서,
아,
아, 예,
네, 뺏었어요.
커팅해냈네요.
바로, 어,
곽현정 선수인가요? 네, 수비를 잘 보고 있습니다.
어, 맞는 것 같아요.
이게 뒤에서 오면
안정적으로.
네.
얘기를 좀 해줘야 되는데 이때
그렇죠.
네네.
상황에서는 아마 얘기를 안 해줬던 것 같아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소통이 중요하죠.
예.
예.
네, 좋습니다. 사이드로 잘 뺐고요.
자, 오른쪽
자, 정규 선수
네.
정기수 선수 크로스 정확하게 연결됐어요.
크로스. 아, 제대로 왔습니다.
자, 누군가요? 아, 조현준 선수 오늘, 예.
아, 예, 조현준 선수. 예, 걷어내기.
네, 어, 오늘 수비 아주 좋습니다.
네.
네, 골키퍼 훈련을 받았는데 수비를 저렇게 잘 보네요.
자, 장석길 선수.
네, 장석희 선수의, 예.
자, 크로스 올려갑니다. 아, 예, 헤딩.
자, 헤딩.
자, 그러나 다시 볼은 에이스.
자, 지금 에이스 몰아치고 있습니다. 자, 네.
자, 다시 한번 크로스.
자, 중앙으로 올렸죠. 예, 김재철 선수.
오! 슛!
아, 아쉬워요.
아, 정확하게.
야, 원래 김재철 선수가 저런 사람이 아닌데, 아, 오늘 굉장히 지쳤나봐요.
예, 네. 네.
저런 선수가 아니겠죠. 저런 사람, 예.
예, 예,
<laughs>
예, 저런 건 잘
저런 선수가 아닌데.
혹시 뭐 감정이 있으신 건
하시거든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죠? 네, 네, 네.
어, 굉장히 오늘 힘들어 보여요. 예. <laughs> 예, 발등에
네, 발등에 제대로 얹히지 않았습니다.
자,
네.
얹혀야 되는데. 자, 자, 김홍기 선수.
성령.
어, 아, 예,
네, 발재간이
자,
연결됐어요.
좋아요.
자, 남, 남정민 선수 볼 받았습니다.
남정배 선수. 자, 네.
자,
네, 네. 좋습니다.
자, 서경배 선수 뒤로 현영강 선수.
아, 우리 서경기 선수가, 아, 잘해요.
네.
네, 좀
굉장히,
예,
끈적끈적한 면이 있죠.
어, 빠졌어요.
예.
네. 그,
자, 이기정 선수, 예, 커팅되고 다시, 예.
웬만해선 서경배 선수는
우리 서경배 선수 보면은 그 토트넘의 약간 느린 호이베르 정도 느낌 나고 있습니다.
오호.
느린 호이베르.
잘 쉴 수가 없어요.
음.
네, 잘 잡아줬습니다.
자, 바로 전 곽현정 선수.
네, 잘 풀어가고 있고요. 네, 곽현수 선수 수비 안정적으로 그냥 사이드백에서
자,
네.
잘해주고 있습니다.
강성철 선수.
자, 연계 잘 되고 있고요. 현재까지는.
줄것을 보고 있고, 중앙으로, 중앙에서, 자, 왼,
네.
김재철 선수.
예.
에이스는 거의 뭐 우리 김재철 선수를 거쳐서
네.
아, 정길수 선수가,
네, 공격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정길수 선수가 공을 안정적으로,
예, 예, 발에 못 맞췄어요.
아, 우리 이기정 선수와
예.
아, 예,
경합인가요?
어, 넘어졌어요.
어.
어, 결국엔 반칙으로 또 끌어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네요.
예.
아, 그래도 이기정 선수가 끝까지, 예, 잘 하고 있어요.
이기정 선수. 네네. 네.
어.
뭐, 편집을 잘해달라고 아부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기정 선수가 아주, 예,
음, 음.
아,
스피드 뛰어나고.
어, 이제, 예, 마무리가 되었고, 자, 첫
뭐죠? 잠깐만. 자,
자,
번째 선수, 베스트 선축으로 남정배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남정배 선수 뭐, 킥이 워낙 좋아서.
예.
네.
저희 하목선의 자랑이라면은 저희 골키퍼들이 굉장히 잘합니다. 예.
아, 혹시 골키퍼, 골키퍼신가요?
아주, 자, 슛!
네.
자, 왼쪽,
아, 예.
어.
예. 자, 구석을 보고 찾는데 정확하게 들어갔죠.
어, 그래도, 아, 예, 아, 근데 이창엽 선수가 벌써 방향을
네.
네, 방향은
잡았어요. 예.
방향을 잡았는데도 이렇게
읽었는데,
어, 예.
들어갔다면은 굉장히 잘 찬 거죠.
저 뒷짐지고 나오는 저 선수, 예, 골키퍼,
저기, 예,
<laughs> 예.
어, 상당히 보기 힘든 광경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예. 손이 필요 없다 이거죠.
<laughs>
예. 자, 두 번째, 첫 번째 선수, 에이스 첫 번째 선수로 천병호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천정현 선수.
네, 등번호 십사 번 달고 있는 천병호 선수입니다. 자, 어떻게 킥을 찰지 기대가 됩니다.
자,
네! 어, 막았어요.
오, 이야.
야, 방향도 읽었고, 예, 스피드 모든 거에 있어서, 예, 읽었습니다.
우리 천병호 선수 심리전에 말린 것 같아요.
예.
우리 김현 선수 나올 때부터 손을 뒤로 하고 나는 손이 필요
예.
김영, 예, 저 머리를 막으려고 그랬는데, 예.
없이도 막을 수 있다, 이런 느낌이었는데, 아하, 결국엔 손을 썼네요.
자, 베스트 두 번째 선수로 양수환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양 선수 발 재건 좋죠. 아, 오!
어, 골대가 맞고 나왔습니다.
예, 골대를 강타했습니다.
아,
양수환 선수가 사실 피케이 실수 잘 안 하거든요.
자, 에이스 두 번째 선수로 서경배 선수가
그렇죠.
서경배 선수.
네, 등번호 이십사 번입니다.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참고로 어, 두 번만 여기서 어, 정해져 있고 그 다음은 상황을 봐서 하죠.
자,
자,
슛!
자, 오른쪽!
오!
네, 정확하게 방향을 읽고 예, 막아냈습니다.
예, 아이고야. 그럼 경기 끝난 거죠?
예, 예, 그러면 이, 이게 이 대 일인가요?
네. 네, 맞습니다.
아니다, 일 대 영. 일 대 영이죠. 일 대 영.
일 대 영으로, 일 대 영으로.
예, 일 대 영으로 베스트의 승부차기, 예, 무승부지만 승부차기로 일 점 오 대 일로 베스트의 승리가 됐습니다.
네, 어떻게 뭐 경기 좀 마무리해 주시죠, 이제.
네, 그러면 예, 어, 오늘 경기 영 대 영, 그리고 승부차기에서 일 대 영으로 어, 무승부지만 일 점 오 대 일 이렇게 해서 예, 경기가 끝났고요. 어, 지금까지 캐스터의 조소강이었고 해설의 박성철 그리고 김영삼 위원이었습니다. 지금까지 감사합니다.